아니 벤츠 색깔이 왜 이러냐고 이거. 뭔가 벤츠 안 갖고 무슨 중국 짝퉁 차 같잖아. 색깔 누가 이딴 식으로 해놨어. 안에 시트는 또 뭐야 이거. 와 씨벌 갖다 버리고 싶네.
김턴TV님 슈퍼채팅 2,000원 귀인이 나타났다. 돈 없는 어린 중생의 마음을 아십니까?
아 알죠 알죠. 제가 그 어린 중생입니다. 아 갑자기 빡치네. 잠깐만 지미 좀 죽이고 갈게요. 잠깐만. 아니 어차피 저기 비행기를 탈 거기 때문에 후원할 필요는 없고, 아니 후원이래. 아 씨벌 자꾸 후원에 미쳤나 이 개새끼 이거 그냥. 후원이 아니라 저기 도색할 필요가 없거든요. 후원은 하셔야 됩니다. 문 열어주세요. 감사합니다. 비행기로 이제 금방 가니까. 잠깐만 잠깐만 저 새끼 못하게 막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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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laughs> 아 씨발 잠깐만. 와 힘이. 야 이거 잠깐 부딪혔다고. 야 차가 이게 아작이 났네. 아작이 났어. 아 근데 이거는 나와 이 새끼야. 뭐야 이 새끼는. 비켜 이씨.
I don't like face.
어저 야 이 개새끼야 뭐야.
Asshole.
이 새끼 정체가 안 된다고 이 새끼야.
Stay out of my fucking way!
안 된다고. 들어가라고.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못 본 시카고를 보시게 될 겁니다. 가자. 이건 가벼워서 활주로가 그렇게 필요가 없어. 그냥 살짝, 살짝만 들면 돼요. 아 경비행기 정도는 가져야지. 후! 시카고 가자! 와! 가려졌던 이 시카고 맵들 봐봐! 미쳤다 미쳤어. 크기 봐봐 크기. 진짜 농담이 아니라 GTA map보다 더 큰 것 같은데? 봐봐 여기. 착지! 우! 헛! 그렇지 그렇지.
아, 사람 당연히 있지. 시카고 뭐 유령도시도 아니고. 근데 이것도 되게 유명한 타워일 거야. 내가 알기로는. 실제랑 비교하면 진짜 여러분들 장난 아닙니다. 근데 조금 그 이상한 게, 야야야, 가로등 좀 똑바로 해놓지. 그 가로등이 이게 뭐야 이게. 역시 뭔가 좀 시카고 사람들은 좀 다른가? LA 사람들하고 다르긴 하네. 병신 같은 새끼. 아줌마! 아니 거기다 꼬라박으면 어떡해요? 거기다 꼬라박으면. 뭔가 이런 것도 되게 유명한 건물. 야야야! 시카고 새끼들은 이거 미쳤나 이거 지금. 아니 횡단보도가 없는데. 이런 거는 이제 배 지나가면은 막 열리고 그런 거 아니야? 그치? 이런 데서 저기서 막 큰 배 지나가면은 막 문 열리고 그러잖아. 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 이 새끼는 뭐 시카고까지 와가지고 저기 장사하고 있네? 아 얼마에 파는지 한번 보자. 아저씨 한번 볼게요. 버거 1달러. 더블 버거. 야 잠깐만. 그럴 거면 야 버거 0.2달러 더 내가지고 씨부레 버거 두 개 먹지 더블 버거를 누가 처먹어. 킹 사이즈 버거 2달러. 그래서 가격이 개판인데. 어? 그래.
Great, another hipster.
Yo. 잠깐 버거 좀 보자. 제가 위생 상태 좀 볼게요. 아 씨벌 더러운 거 봐. 이거. 어? 빵 보관을 새끼야 이거. 빵을 새끼야 저렇게 보관하면 되겠어 안 되겠어? 되겠어 안 되겠어? 야 거기 뭐 늪지대가 뭐야? 왜 발이 빠져 씨벌. 위생 상태가 씨발 쓰레기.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야야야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 너무 벌벌 떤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진정해. 흥분하지마 흥분하지마. 진정해. 왜 그래? 흥분하지마 흥분하지마 흥분하지마. 아 이거 갑자기 발작을 하고 계시네. 그 알았어. 아 장사해 장사해 장사해. 알았어 알았어. 그만해. 야 몸 좋은 거 봐라. 근데 이 새끼 까오를 존나 부리네. 야 이 새끼야 네가 몸 좋으면 다야? 어? 야, 위화감 조성이 좋. 야 이 새끼 어조비다. 근데 이 새끼 어조비야. 미친 새끼.
얼마나 <laughs> 인간다워. 사람답잖아. 체형 봐봐. 새끼. 근데 넌 왜 맨발이야 이 새끼야? 어? 어, 이 새끼도 맨발이네? 너는 신발 신을 시간에 옷 좀 입어라 이 개새끼야. 어? 아니 이 새끼는 뭐, 아니 옷을 벗고 신발을 신었네? 트럼프 타워가 시카고에 있어? 자, 보자 보자. 야, 이것도 분명히 유명한 타워일 거야 이거. 딱 봐도 야 유명하구만 저거. 이거 느낌 봤을 때는 이게 윌리스 타워인데 이 새끼들 여기까지 구현을 안 해놓은 것 같아. 여기 딱 공원 가가지고 관람차 한번 타주면은 극락이지 극락이요. 관람차 얼마나 이뻐. 그리고 또 유명한 게 이것도 유명한 건물입니다 이거. 근데 이름을 모르겠어. 어라이 어라이 어라이. 근데 우리가 좀 반성해야 돼. 우리 맨날 LA나 뉴욕만 알지 잘 모르잖아. 아, 이게 트럼프 호텔인가 보다. 그럼 이건 뭐야 옆에 있는 거? 이것도 존나 유명한 어디 뭐 건물 같은데? 아, 근데 존나 크다. LA랑 뭐 비교가 안 되네. 와, 엄마. 이건 어디 뭐 백화점 같다. 야야야야! 아줌마! 아, 요즘 시카고 새끼들은 이거 뭐 교통 체증이 없는 것 같은데. 아줌마 내려봐요.
Get the fuck out of here.
아니 개념을 어디다 두고 오신 거야 개념을. 어? LA처럼 대해줘? 아니,
Someone film that shit!
여기서는 좀 <laughs> 야, 교통체증 심각하다. 야, 심각해. 빨리 가자. 어우, 심각하다. 이게 도시맵이 좋은 게 이런 이제 휘황찬란한 이 조명들이 야경이 장난이 아니에요. 야, 더 갔다가는 어디 떨어질 것 같아. 이렇게 잘 봐.
Get out the fucking way.
<laughs> 여기는 안 돼. 어? 뭔가 특이해 보인다 이거. 이 건물. 가자. 아! 아! 아, 씨발 여기 뭐야 그림이야?
<laughs> 어이. 야, 삐삐거리는 거 뭐야? 헬기까지 날아다니네? 엄마! 지랄한다, 지랄해. 어때? 자, 연기 슬슬 나면서, 자, 간신히 버티고 있죠. 간신히 버티고 있죠. 이쯤 되면 내려, 임마! 이 새끼 뭐 같이 갈라 그러나? 야, 이 새끼 끈기 있는 거 봐. 내가 5초만 참는다. 5, 4, 3, 2, 1. 야, 헬기 안 버리는 모습 아주 칭찬해. 좀 더 힘을 내. 여기만 착지하면 돼. 그러니까 이 새끼야 고집 부리지 말고 착지하라니까는. 이씨. 말 지지리도 안 들어요. 웬 안개가 이렇게 꼈냐 또. 근데? 어우, 안개가 살벌하네. 야, 눈 오는 날씨로 좀 바꿔볼까? 이게 시카고지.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rock. 이게 시카고지. 난 여길 올라가 보겠어. 어? 아줌마! 아, 이거 함부로 오시면 안, 아,
What in the world? I have no time for drama, boo-boo.
타실래요? 아, 이거 제가 데려다 주고 싶어서 그래요.
Oh, you are truly tripping.
데려다 주고 싶어서. 아, 데려다 줘야 되는데. 아줌마! 시카고가 개방적이요. 아이, 타세요. 괜찮아요. 아이, 뭐 이 정도 가지고 뭐, 아이, 부담 갖지 마시고. 부담 갖지 말라고 미친년아. 누가 여기서 쳐울어? 누구 있어? 뭐야? <laughs> 어? 그래 그래, 조용히 뒤돌아가라. 네가 있을 곳이 아니야.
Bet you did too.
So stressed out. You have no idea. This job is killing me.
That's right. I'm You would be too if you trained the likes of Clip Lee and Joe Thornton.
Killing me? 아니 아줌마
Hello? Hello?
정신 차려. 정신 새끼야 정신. 앞 좀 보고 건너 걸어야지. 씨.
My new website covers all three of my careers.
딸기님 왜 또 어그로 끄시죠? 예? 심주하고 계신가요? 아, 근데 여기 공항이 없어가지고 아, 좀 아쉽네. 어? 야, 지하철이다. 지하철 한번 봐보자. 지하철은 보고 가야지. 아, 씨벌. 아니 그럼 애초에 씨, 만들어 놓지 말든가. 아, 뭐야?
Peace, dude. Excuse me.
Wow. The spicy turkey enema sounds really
Whatever, dude.
아니 좀 여기 밑에 좀 거닐면서
soothing. I really need to purge some toxins.
이 강이 있는 도시가 역시 좋아.
Hi.
어? 도시는 강이 있어야 돼.
Pardon me. Excuse me for what?
Fucking shit. Bitch ass.
I ain't even gonna
My turn, motherfucker.
들어가 들어가. 아니야 아니야, 일어나 일어나.
Shit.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아니 그 시카고 아저씨들 수영하는 모습 좀 보고 싶어서. 아, 이 새끼들 이거 존나 잘 피하네 이 씨벌. 깨어보니까 LA네? 깨어보니까 LA야? 이거 봐봐, 얼마나 정겨워 LA. 에? 해좀 아저씨!
We have cameras, just so you know.
아, 내가 시카고 가가지고 좋은 거 하나 사왔어. 좋은 거. 어?
Get the hell out of my shop!
No heroics.
아니 이게 좋은 거라니까?
Just give me what's in the register. Come on, faster!
어? 이거 주면은 그냥 돈을 주더라고.
I'm moving as fast as I can!
그렇게 말이요. 아, 역시 고향이 정이 최고요. 아니 이거 두고 갈 테니까 나중에 그 난로 할 때 써. 난로 할 때 추울 때. 밖에 춥잖아. 밖에 나 또 시카고 출장 가봐야 돼. 아, 씨벌, 난 왜 죽어?